어? 예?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운몽입니다. 호이사에는 정말 많은 모드가 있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오십이 Chinese Local Central Station, Local Station, 예, 중국어 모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예, 참고로 저는 중국어를 하나도 모릅니다. 와, 어, 사. 예, 뭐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예, 중점을 다 하고 있으면 제가 재미가 없을 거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나온, 예, 북유럽 디엘씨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하나도 몰라요. 한 번도 플레이 안 해봤어요. 잠깐만, 이렇게 깨져서 하면 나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음... 스웨덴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이씨, 어지럽네 이거. 뭐야? 어, 응답 없음이 떴어요. 이게 중국산 모드. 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다 깨져, 깨져서 나오네. 뭐 짤, 대충 이제 이거 이거만 보고 해야겠죠. 사진만 보고 그림만 보고. 어, 일단 여기는 공용 중점이란 건 노르 북유럽 공용 중점이란 걸 알고 있고, 어, 여기가 공산이고 딱 보니까 파 아니다. 어? 이건 뭔 루트지? 여기가 공산이고 파시즘? 어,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 뭐 찍어보자. 어. 안정도 삼 퍼센트 올려주는 것 같죠? 아니, 이거 깨져서 나오면 나는 어떡하나. 이게 정치가 뭐, 얼마나 차는지도 모르겠는데. 아, 잠깐만, 이거 한국어 모드를 같이 껴서 그런가? 잠깐 다시 키. 아니, 저 뭐가 나가는 거지? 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정치 중점인 것 같죠? 어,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한일 산산이 두 개가 있네요. 어, 더블산인가? 일단 스웨덴을 한 번도 플레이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예, 모릅니다. 어떻게 하는지. 근데 이 상태에서 중국어까지 꼈다? 거의 그냥 중국인이 언급 한번 잘못하면은 바로 검열이에요. 오, 얘네 핵은 맞네?
음. 음. 일단 안정도가 뭔지 좀 파악하자. 이렇게 생겼어. 어. 안정도 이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거고, 어, 아니, 씨, 이거 내가 어떻게 알아? 정치력이 이거지. 이거라면 정치력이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가 된다고? 안 되지. 어, 아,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몰라! 어, 뭐야. 아, 방금 이벤트가 정치 결정하는 거였나? 조졌네. 나 여기 가고 싶었는데. 여기는 산업쪽 같고, 여기는 뭐지? 어, 모르겠습니다. 난 <laughs> 계속 찍어보도록 하죠. 어, 왜 이렇게 이름이 길어? 아, 예. 스탈린은 이 뭐야? 한쪽이 딱 보니까 왼쪽이 약간 번개 모양처럼 생긴 거 보니까 스탈린 같죠? 그리고 오른쪽이 본명 아닌가? 이오시프? 어? 이거 다 이렇게 세 글자씩 돼 있네? 뭐야? 아, 성씨랑 이름인가? 그런가 보네요. 아니, 저기요, 이게 뭐가 뭔지를 가르쳐 주셔야죠. 어, 여기가 공산주의 루트네. 음, 뭐야. 아, 공산주의 지지도가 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된다는 뜻 같죠, 대충? 그러면은, 잠깐만, 공산주의가 어떤 게 이념이지? 하이씨! 이거다. 하나, 둘, 셋. 한자 여섯 개. 한자 여섯 개 늘려주는 거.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뭐 찍어야 되지? 어, 네, 중간 거나 찍고 있겠습니다. 민간 공장이, 아, 이렇게 생긴 거구나. 오케이. 뒤졌다. 조금씩 파악하고 있어요. 아, 수궁선 이십사 개밖에 없네. 그럼 팔아먹을 곳이 없는데. 뭐야, 라인란트 재무장 같죠? 응? 라인란트 재무장인데 스웨덴이랑 무슨 상관이야 이게? 아닌가? 라인란트 재무장 사진 보면 라인란트 재무장인데? 아이, 몰라. 아무나 찍어. 무조건 어? 플러스 되는 거 찍어. 나도 몰라. 첩보 기간 늘려주는 사람 같고, 이거는 안, 이거 딱 봐도 잘 알겠다. 안정도 십 퍼센트, 전쟁 지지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아, 나 여기 가고 싶은데 가는 방법을 모르겠네. 어, 이제 좀 뭔가 뽑을 수 있다.
이 사람이 안정도 높여주는 것 같은데? 전쟁 지지도랑? 오, 이 사람 좋다. 나중에 뽑아야겠네. 일단 이 사람 뽑겠습니다. 영구수, 이제 스웨덴을 아까도 말했듯이 처음 플레이해보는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스웨덴. 음, 민공도 초반에 세 개 주고 산업력도 이 정도면은 개꿀이지 완전. 뭔 말이야 이건 또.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면 알아듣기가 너무 힘든데 이거? 이제 중국말이 우리나라로 흘러 들어오면서 조금 바뀐 게 있거든요. 저번에 외국 멀티, 외국어 쓸 때마다 공장 하나씩 지우기 멀티 할 때 어느 정도 알아뒀습니다. 이건 대충 이거다라고. 이건 이제 에티오피아는 중국식 발음으로 에세아비아였나? 에세아비아? 그리고 뭐 이거는 미거겠죠? 미거. 영, 아, 뭐였지? 이탈리아였나 얘네는? 어우씨, 뭐야 이거. 퍼큐에 십초 이? 십자가가 박혀있습니다. 바퀴들이. 아, 진짜 한자 하나도 모르거든요. 일단 정치력 백오십 됐으니까. 아, 빨갱이 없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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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렸다 이거. 음, 야 됐네. 뒤졌다. 이게 소비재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겠죠? 아, 맞네. 아, 개잘하죠 그냥. 벌써 세계 정복했죠 이 정도면. 근데 내전 나는 거 아니겠지? 어, 내전이 안 날 거예요 아마. 안 났으면 좋겠네요. 뭐 이거 <laughs> 한자가 총같이 생겼냐 이거는? 사람인. 이거 약간 북쪽으로 사람 이민 보내는 건가? <gasps> 중일전쟁 터졌고요. 루가오차오 사건. 아, 예, 대충 그렇다고 합니다. 이게 공산루트 맞겠지? 이렇게 가는 거 맞겠지? 이게 왕축출하는 거고. 아, 맞겠지. 뭐 지금 공산주의 지지도가 왜? 떨어졌네? 아니씨, 빨갱이 어딨냐고. 얘인가? 어? 얘인가? 얘인가? 아, 얘다, 얘다, 얘다. 얘 백 퍼센트 얘다. 아, 맞네. 아, 개질이죠. 바로 맞춰버렸죠.
안돼! 빵빵! 아이씨, 뭐야, 대머리가 됐어. 아, 아, 대머리가 됐네. 어, 근데 진짜 이렇게 놀리다가 나중에 내가 대머리 되면은 좀 슬프겠는데? X? 왜 한자 X가. 아, 이게 지금 보니까 이 한자 두 개 있죠. 이게 왕국이란 뜻이네. 루마니아, 이게 루마니아 왕국, 헝가리 왕국. 어, 잠깐만, 조졌다. 여기 로테르담인가? 여기 먹어야 되거든요? 어? 아, 이 집 깎아죠. 일단 동인도부터 먹자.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어? 이거, 이게 네덜란드인가? 이게 네덜란드 동인도인가? 이건가? 아, 이거네, 이거네. 어이씨, 헷갈릴 뻔. 이렇게 하고, 예, 그냥 여기는 본토는 합병하고 식민지도 다 합병해버리고. 아, 이거 잠 하나 먹고 싶은데 아쉽네 이거. 음, 맛있어. 아니, 없어? 아, 이거구나. 아니, 뭐라는 건지 알아야지 이거를. 이씨, 찍지도 못하는데. 뭐야 이게. 어? 예? 안돼, 덴마크! 노르웨이 내전 중인데 지금 노르웨이를 내치나?
그리고 검열당하듯 개처맞은 운몽은.
오리손 상륙을 어디다 대고 우리 영해 브이질이야 이거. 아! 어, 야, 보급품인가 여기? 에헤이, 보급품 어딨어? 아, 지금 대항거리 선포할 때야. 사진만 봐도 알겠구만, 대항거리 선포하는 거. 대, 이거 대자 붙었네 이거. 아하이. 어? 아! 아이씨. 그래. 뭐야 이건 또. 아, 예, 망한 것 같습니다. 못 밉니다. 아니 씨, 지금 일본이랑 전쟁 붙었고 소련이랑 전쟁 붙고 이게 뭐야. 저는 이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 일단 통합도 못했고요. 아, 이거 아무래도 중국어라서 못한 거다. 이건 제 실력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어라서 못한 거다. 여기 중국이 문제.
A konna bateria już nad Styrem stoi, już nad Styrem stoi, już nad Styrem stoi i pisze do cara, że się go nie boi, że się go nie boi. Chowaj się.